쪼꼬미가 엄청 빠르게 달리고 있는데요. 발레를 하면서 여유롭게 등장하는 임채민 선수.
클레버TV.
클레버 제1회 운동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와! 자, 와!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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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뭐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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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죠? 빨갱이 팀의 우승입니다. 승리했습니다. 와, 와, 뭐야, 뭐야. 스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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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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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볼링 대결 최종 우승은 박수 주세요. 박수 주세요. 준지가 호의 나갔습니다. 마지막에 민채 스트라이크로 역시 한 건 해주네요. 어디가, 어디가, 큰챔 어디가, 큰챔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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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오세요. 다음 경기는요, 롤러스케이트 대결입니다. 후! 각 팀이 다 경기를 해서요, 1위 한 친구들이 모여서 최종적으로 1, 2, 3, 4 위를 뽑는 겁니다. 알겠죠? 네! 자신 있습니까? 네! 자, 근데 아까 전에 보니까 공주왕자 팀이 4점에 응원 점수 1점까지 해서 총 5점을 받았습니다. 와, 응원을 잘하는 팀에게 뭐라고요? 자, 응원 한번 들어볼까? 하나, 둘, 셋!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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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다 똑같잖아, 다 똑같. 허잘 유모팀에게 1점 드리겠습니다. 자, 시킬 때 잘하셔야 돼요. 그러면 준비 장소로 이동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우리 먼저 허잘 유모팀 준비해 주세요.
유모 화이팅!
첫 번째 경기 준비하겠습니다. 응원 한번 주세요.
여기서 1등한 친구와 여러분과 겨룰 수 있다는 거 잘 기억해 주시고요. 지금부터 준비! 시작! 우! 아, 남상욱 선수 압도적으로 앞서가고 있는데요. 아, 김나혜 선수는 지금 여유롭게 상욱이 넘어졌습니다.
와, 김서희 선수! 와, 남상욱 선수! 와!
범수랑 여유롭게, 여유롭게, 와! 자, 다음 경기 우리 구호 시작! 아, 이래봐야 서로 경쟁하는 겁니다. <laughs> 자, 준비! 시작! 와! 자, 벌써 넘어지기 시작했고요.
아, 어떡해요! 은채 선수 넘어지고, 와, 정사랑 선수!
지금 사랑이 민채가
역전인가요? 김민재 선수! 김민재 선수!
앞서게 됐습니다. 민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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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채! 아, 좋습니다. 아, 자, 준비! 이 팀의 치즈 구슬팀의 1등은 누가 될지. 준비, 시작! 아직 안 했어. 아, 부정 출발하면 안 되죠. 아유. 아, 그래요? 알겠어요. 부정 출발. 자, 준비하겠습니다. Ready, go! 큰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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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채. 큰채 달리는 게 정말 못생겼네요. 뭐야? 뭐 하는 겁니까? 혼자 세레머니를 하는데 역전 당할 수 있습니다. 역전 당할 수 있어요. 재영이, 아, 따라오는 친구가 없었네요. 아, 아쉽네요. 발레를 하면서 여유롭게 등장하는 임채민 선수 1등했습니다. 고! 시작! 아, 정말 힘이 없네요, 이 팀. 이길 수 있습니까? 1등은 누가 할 것 같아요? 준이나 시윤이를 자신하고 있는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아, 이렇게. 자, 우리 어머님들이 지금 <laughs> 타고 계십니다, 지금. 어휴. 야, 아주, 준이 선수! 아주 빠르게 나오고 있습니다. 아, 준이 선수. 아주 준이 선수. 준이 선수가 아주 여유롭게, 여유롭게, 이렇게 들어오는군요. 이렇게 세레머니 한번 보여주세요. 아, 시훈이가 안타깝게 1등 할 줄 알았더니 꼴등이, 아, 꼴등 아니고 2등이구나. 네. 자, 우리 어머님들 들어오십니다. 자, 연장자분들께서는 이렇게 <laughs> 빠르게 포기를 하셨네요. 네, 연장자분들 안녕하세요. 자, 들어와주세요.
자, 각 팀의 대표 선수들 나와주세요. 자, 우리 대표 선수들 파이팅 한번 들어볼게요.
상기 오빠 화이팅! 김준희 화이팅! 임재민 화이팅!
정말 건성이네요. 정말. 아, 지금 주문을 외우고 있어요. 주문 외우고 있어요. 다음. 아, 좋습니다. 과연 누가 이길지. 준비, 고! 와! 남상욱 선수! 남상욱 선수 압도적으로 1등으로. 삐끗하나요? 넘어지나요? 넘어지나요? 또 2등 김준희 선수! 3등 민채 선수! 임채민 선수! 아, 넘어져 버렸습니다. 아. 자, 1등 남상욱 선수. 아, 소감 얘기해주세요.
네?
소감.
뭐?
자, 이 장면을 보고 있어 엄마한테 한마디 하세요.
어머님, 이게 저의 실력입니다.
우리 꽁냥 커플인 나이한테.
나야, 내가 꼭 1등 해줄게.
2등. 아, 김준희 어딨어, 김준희. 김준희 꼴등 한다더니 2등 했어요.
제 예상보다 더 많이 나가서 꼴찌인 줄 알았는데 우리 누나가 너무 이쪽으로 가가지고
아, 좋습니다. 아, 안쪽을 도는 바람에 1등 했다?
2등이라도 좋아요.
아, 좋습니다. 자, 그러면 민채 선수, 아, 안타깝게 3등 했는데요.
아, 안타깝습니다. 다음 게임에서 1등 할 거예요.
다음 기회에, 아까 스트라이크에 아까 요는 있었는데 아쉬워요. 자, 지금 아주 아까 퍼포먼스가 화려했는데요.
아니, 재미를 드리기 위해서.
네. 아, 재미드리게 했다.
저희는 재미팀.
알겠습니다. 자, 우리 두 번째 경기를 마쳤고요. 세 번째 경기까지 하고 중간 집계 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경기는요, 바로 팀 계주입니다. 후! 준비됐나요? 네! 준비됐나요? 아까부터 몸을 엄청 열심히 풀던데 이번에 정말 역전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이번 판의 결판이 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번 경기에서 역전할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바로 계주 경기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고! 자, 첫 번째 주자가 달리기 시작하면 두 번째 주자가 쓰시면 돼요. 준비! 시작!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네, 1등은요. 1등은 서현이요. 서현이가 1등하고 정사랑 선수 2등. 아, 이거, 한나 선수가 2등으로 시윤이. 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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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옵니다. 준비해 주시고요. 바로, 바로, 터치, 터치. 아, 김나희 선수 1위 받았습니다. 재영 선수 따라갑니까? 따라갑니까? 자, 세 번째 나오시고요. 나애가 1위로 달리고 있는데 이은채 씨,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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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재영이가 역전을 당하고 있고, 나애가 지금 1등. 좋습니다. 쪼꼬미가 엄청 빠르게 달리고 있는데요. 자, 임채민.
빠르게 갈게, 빠르게. 오, 역전인가요? 역전인가요? 아니야, 계속 돌아와야 돼. 자, 마지막 선수, 마지막 선수, 마지막 선수. 자, 마지막 선수, 마지막 선수, 마지막 선수. 아.
이걸 어떻게 끼지?
오! 정사랑 공주! 몇 점이죠? 아육대 0점. 괜찮습니다. 굉장히
Here we are. 반짝이는 꿈을 향해. Here we are. 하늘 위로 높이 날아오를 너야. 그 누구도 우릴 막을 수는 없는 걸. Hey!